안녕하십니까. 20학번 조승현입니다. 오늘은 총의치 제작 과정의 전반적인 과정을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총의치는 두 가지의 단계를 거쳐서 제작하게 되는데, 1단계 납의치 제작과 2단계 수지의치 제작 과정을 거쳐서 제작합니다. 그 이유는 환자 구강 내에서 <clears throat> 더욱 정확한 인상을 체득하기 위해서입니다. 납의치 제작 과정에 대해 설명하자면, 일단 환자의 구강을 검사하여 총의치를 제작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이 완료되면 기성 트레이 이용하여 예비 인상을 체득하는데, 이때는 alginate 인상재를 이용하여 인상을 체득합니다. <clears throat> 이 체득한 인상에 모형재를 이용하여 환자에게 맞는 개인 트레이를 제작하는 과정인 예비 모형 및 개인 트레이 제작 과정이 다음 과정입니다. 이때 개인 트레이를 형성할 때 개인 트레이의 변연을 형성하는데, 개인 트레이를 제작하는 이유는 기성 트레이보다 정확하게 환자의 인상을 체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개인 트레이가 완성이 되면 최종 인상재를 투하여 무치악 인상을 체득하고 더욱 정밀한 구강 형상을 얻어내기 위해 상하악 무치악 기능 인상재를 체득합니다. 인상을 체득하고 나면 작업 모형을 만드는데, 이는 해부학적 부분을 모형상으로 재현한 것이고 최종 모델에 가기 전 필수적으로 거쳐야 합니다. 다음에는 후연 폐쇄를 진행하는데, 이 후연 폐쇄를 진행하는 이유는 음압을 형성하여 상악 의치가 상악에 붙어 있게 하기 위해서 하는 역할입니다. 여러 과정들이 마무리되면은 기초상이 제작이 되는데, 이는 재료를 통해 총의치가 피개하는 모든 범위를 덮고 이 기초상이 차지하던 자리에 아크릴 수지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교합제를 이용하여 인공치아가 심어지는 공간을 확보한 후 치료실로 이동됩니다. 다음에는 환자에게 총의치를 맞추어 보고 여러 피드백을 받는 교합 체득 과정을 거치고 이 모형을 교합기에 부착하여 시뮬레이션을 해봅니다. 시뮬레이션을 해보고 이 시뮬레이션이 완료되면 이 다음에 인공치를 배열하는데, <clears throat> 인공치는 상악 전치부 먼저 하고 다음 그냥 전치부 인공치 배열하고 다음 이 구치부 인공치 배열 세 가지 과정으로 배열됩니다. 여기서 하악 제1소구치를 제일 늦게 배열하는데 이유는 제1대구치가 우선되기 때문입니다. 인공치를 배열했으면 치은을 형성하고 의치상 조각 과정을 거치며 심미적으로 모방한 단계를 거칩니다. 심미적으로 모방한 단계까지 완료되면 납의치를 구강 내 시작해보고 조정 과정을 거치며 경과를 관찰하는 것으로 총의치 제작 과정이 종료됩니다. 이상입니다.